몇 번 해볼까요, 연습문제?
이백팔십육 번.
팔십육 번. 그래서 함수가 식이 나뉘어져 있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위의 식은 x가 언제일 때 쓸 거야?
음,
유리수일 때. 밑에 식은 x가 무리수일 때 쓸 거야.
음,
유리수랑 무리수랑 헷갈렸나? 유리수는 뭐고 무리수는 뭐냐? 어, 실수는 유리수하고 무리수로 나뉘는데, 유리수는 a분의 b꼴로 는 수고, a, b가 어떤 수냐면 서로소인 정수야. 그래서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고, 그게 기약분수라는 얘기지. 그 a는 분모니까 영이 아니어야겠죠. 유리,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실수예요. 그래서 이거 어디서 써먹었어? 귀류법으로 루트 이가, 그치? 무리수임을 증명할 때 우리가 써먹었었어. 벌써. 그냥 안 그냥? 이해하니? 유리수엔 뭐가 있냐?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뉘고, 정수는 이렇게 분수로 만들었을 때 분모가 일인 유리수야. 얘는 분모가 일이 아닌 유리수고, 여기는 자연수 영, 음의 정수가 있겠고, 여기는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수, 소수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리수는 루트가 있는 애들, 뭐 루트 삼 이렇게 루트 사는 안 되지. 또는 파이가 붙어있는 애들, 이런 애들인 거지. 그러면 일은 유리수, 무리수? 유리수. 이 플러스 루트 삼은 무리수. 좀 넣어서 계산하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이해 가숑? 다음
이백팔십칠 번.
팔십칠 번.
자, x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라고 했는데 여기 소수는 무슨 소수야? 소수 아니고 소수. 약수가 일하고 자기 자신밖에 없는 수. 그 누구누구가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끝없이 이어져요. 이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죠, 우리가. 이해가니? 그러니까 말로, 식이 아니라 말로 나오면 오히려 헷갈려 하더라고, 니들이. 자, 그럼 에프 이는 이보다 작은 소수잖아. 이보다 작은 소수 있어 없어? 소수 중에 제일 작은 건 이고 얘 혼자만 짝수야. 왜냐면 짝수들은 이제 다 이를 약수로 가지잖아. 그러니까 자기 자신하고 일만 약수일 수가 없겠지. 맞나? 에프 이는 얼마야 그래서? 영이야. 소수가 한 개도 없어, 작은 거. 에프 삼은 사는 얘보다 작은 소수가 이하고 삼 두 개니까 이고, 에프 육은 삼, 에프 팔은 일, 이, 삼, 사, 사, 에프 십도 사. 치약의 원소 개수는 영, 이, 삼, 사, 네 개. 너무 빨랐니, 오사가?
네.
알아듣겠어요?
아니, 아니,
어? 크게 얘기해보라 해서 사람 소리 때문에 안 들려.
아니, 아니요.
이해가 안 간다고?
네.
어디서 이해 안 갔어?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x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라고 했잖아.
네.
그러니까 에프 이는 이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야. 소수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이런 애들이니까 이보다 작은 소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영.
네.
사보다 작은 소수 뭐뭐 있냐? 이하고 삼 두 개 있니?
네.
그러니까 이 개수라고 했으니까. 에프 육, 육보다 작은 소수 개수야. 이보다 작은 소수 뭐뭐 있는데 이하고 삼하고 오 세 개 있는 거 아니야?
네.
이제 이해가? 아프더니 살 빠졌나? 뭔가 예뻐 보이는데 오늘? 됐니? 음. 오늘 컨디션이 좀 좋구만. 이상 쓰면서 대답도 안 하고 가만히 이러고 있어. 다음 몇 번?
팔십구 번.
팔십구 번.
이거 기억나요? 자, y는 에프엑스를 가지고 y는 절대값 에프엑스를 그리, 그리는 방법 기억나? 어떻게 하면 되지? 얘는 식이 두 개인 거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영보다 작을 때, 이때는 그냥 에프엑스가 식이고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식이야. 그럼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고 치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클 때, y값이 영보다 클 때니까 여기는 그대로 그냥 그려지고 영보다 작은 애들은 마이너스 에프엑스, x축 대칭한 건가? 부호가 반대된 거야. y값의 부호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 그래프는 요렇게 되는 거니? 자, 그럼 저걸 그려봐야 되겠지. 저긴 다 식이니까, 그죠? 그러면 그냥 아예 식으로 푼다면 이렇게 된 거를 절대값 기호를 식으로 고쳐줘야 되잖아. 그럼 식이 몇 개 나와? 두 개 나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보다 클 때, 크거나 같을 때 x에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사이값 바깥값 몇 차 부등식? 이 차 부등식. 사이값 바깥값 바깥값 이런 거야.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작을 때 사이값인 거야. 그럼 이때는 뭘 그리면 돼? 이걸 그리면 되고, 이때는 이걸 그리면 돼. 그죠? 그려봅시다. 위에 거는 x축이랑 영하고 이에서 만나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져야 될 것을 여기 이 회는 못 집었거든, 선생님이. 지금 가져가? 그럼 이 회 가져. 어, 집어서 자료 좀 해줘. 일 회도 가져가. 일 회도 두 개. 너만 왔어?
네.
하여튼 진짜 좀만 예쁘네. 자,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는 이런 애잖아. 근데 이, 이쪽하고 이쪽은 안 그려지고 영하고 이 사이만 그려지니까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자, 그럼 얘가 이니까 꼭지점은 가운데 일이겠네. y값이 얼마일까? 일 넣어보면 일이냐?
여기까지 알겠어요? 얘하고 상수함수네. y는 a가. 그쵸? A가 이라고 해보자. 몇 개 점에서 만나? 두 개 점에서 만나? A가 삼이면, A가 일이면 삼이란다. 하나, 둘, 세 점에서 만나. 그래 안 그래? A 얼마야? 일이겠네. 그림으로 푸는 문제. 절대값 그래프는 그래프 그릴 수 있겠어 이제? 또? 몇 번? 넘어가요? 몇 번 불러주세요. 구십사 번. 그 사이에 없어?
음, 네.
여기도 없어? 저 틀린 거 다 물어봐야 돼. 아까 한 거랑 비슷한데 지금 x가 무슨 역? 정의역. 자, x가 주어지고 y가 주어져서 x에서 y로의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무슨 대응이라고 써놨어? 일 대일 대응이라고 써놨어? 자, x 정의역, y 무슨 역?
음,
어? 어, 야?
네.
<laughs> Y가? 뭐라고? 공역인데, 그쵸? 무슨 대응 함수래?
일
일 대일 대응 함수니까 x가 정의역이고 그냥 처음에 읽었을 때는 아, y가 공역인가 보다 했는데 일 대일 대응이니까 공역이자 치역이구나. 그럼 x가 마일부터 일까지 다 들어가면 y가 마이너스 십사부터 이까지 다 나와야 되겠네. 이해가니? 그리고 그래프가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거나 둘 중에 하나여야 된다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그래프에서 생각을 해보면 요 상자에 y값이 다 나와야 돼. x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갔을 때, 그치? 그럼 증가만 한다면 어쨌든 여기하고 여기를 다 지나줘야 되니까 곡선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되겠지.
감소만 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고 직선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증가한다면 x의 시작값인 마이를 넣었을 때 y값 중에 가장 작은 마이너스, 아니 그림 잘못됐다. 그냥 상자라고 생각해줘. 마이너스 십사가 나와야 돼 무조건. 그리고 x의 끝값인 일을 넣었을 때 y값 중에 가장 큰 값인 이가 나와줘야 되는 거야. 감소만 한다면 어떻게 돼야 돼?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y값 이가 무조건 나와줘야 되고, x의 가장 큰 값이 나왔을 때 가장 작은 값이 나와줄 거야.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이제 그림 안 그리고도 알아야 될까? 일 대일 대응이라서 치역이 되는구나를 알아야 되겠어? 그럼 치역이 저렇게 해서 저게 정의역이고 저게 다 치역이려면 이해가냐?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해야 되니까 무조건 이래야 되는 거야. 그림이 그렇게 그려져야 되니까. 그럼 증가만 할 때인가 한번 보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요. 그쵸? a 플러스 b가 빼기 십사예요. 자, x에다가 일 넣었어요. 구 에이 플러스 b가 이인가요? 아이씨. 이거 다시 x에다 마일 넣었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십사. x에다가 일 넣었어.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에이 플러스 b가 이인 거야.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연립하자. 빼는 게 맞겠지? 마이너스 팔 에이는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a가 이고 b는 마이너스 십육이니 에이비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십이겠어? 두 번째도 해봐야 되겠죠? x에다 마 일 넣었어요. a 플러스 b가 이고요. x에다 일 넣었어. 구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십사야. 또 빼겠지. 마이너스 팔 에이는 십육, a는 마 이, b는 사인 거야. 그럼 에이비는 마이너스 팔인 거야. 두 개가 나와서 뭐 좀 구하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 답이 두 개예요?
이해 갔나? 어?
딱 두 개야. <laughs> 왜 사기당한 표정을 짓고 있어? 왜? 되겠냐? 다음 육 번
구십팔 번.
구십팔 번 스텝 이 전까지가 구십팔 번까지인가?
구십칠 분.
구십칠 번로. 자, 지워도 되겠니? 아까 한 얘기 반복돼서 나오고 있는 거지 지금 유제에서 물어본 얘기가? X에서 X로의 무슨 대응? 일 대일 대응이야. 그치? X가 정의역이고 뒤에 있는 X가 공역인데 일 대일 대응이니까 치역이기도 하네. 그럼 몇 개 없으니까 이렇게 그려. X에서 X로의 함수고 에프 영이 뭐보다 커야 된대? 일보다 커야 된대? 그러면 영이 화살표를 쏠 수 있는 애가 누구밖에 없는 거야? 일보다 큰 애니까. 이하고 삼이잖아. 얘가 이를 쐈다고 쳐보자. 그러면 정의역 원소 X 입장에서 일은 쏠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이를 뺀 세 개 중에 하나를 쏠 거야. 예를 들어 일이 쐈다고 쳐. 그럼 이는 영하고 일이 쏜 영하고 이를 뺀 일하고 삼 둘 중에 하나에다 써야 돼. 삼은 나머지 하나에다 써야 돼. 그래서 함수가 여섯 개 만들어져요. 이해가니? 영이 어디로 갔을 때? 이한테 화살을 쐈을 때. 근데 영보다 큰 게 이만 있는 건 아니니까 영보다 큰 게 삼일 수도 있잖아요. 얘가 삼으로 쐈어. 그럼 어쨌든 경우의 수는 쏠 수 있는 데는 변함이 없지. 똑같이 얘도 여섯 개의 함수가 만들어지니까 열두 개가 만들어지겠어. 곱해야 돼, 더해야 돼? 이미 함수 개수야. 이미 함수 개수에 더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 쏘는 결과들이 다 일어나니까 곱해줘야 그때는. 그쵸? 알아듣냐? 경우의 수. 자, 이백구십팔 번도 비슷해요. 일, 이, 삼, 사에서 마 이, 마 일, 영, 일, 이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자, 가에서 봤더니 X가 다르면, 그쵸? 정의역의 임의에 두어서 모든 이지 모든 임의는 그래 안 그래? 어쨌든 둘이 다르면, 원인이 다르면 결과가 달라요. 밥이 다르면 똥이 달라요. 둘 중에 하나네.
일 대일 함수거나 일 대일 대응함수거나. 이해가냐? 나에서 에프 일이 이고 다에서 에프 삼은 영이 아니래요. 그러면 또 그려. 그러니까 이렇게 원소가 몇 개 없을 땐 정의역과 공역을 그리고 알려준 대로 화살표를 쏴버리는 게 더 편해요. 안 그리면 어려워요. 자, 일은 어디다 썼대? 이에다 썼대. 이해 갔니? 자, 그 다음에 써야 될 애가 이하고 삼하고 사가 있는데 삼의 조건이 붙었지. 그래 안 그래? 삼이 쏠 수 있는 데가 몇 군데가 삼을 먼저 쏴보고 쏘게 해버려. 자, 정의역 원소 삼은 쏠 수 있는 데가 하나, 둘, 셋이야. 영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세 군데야. 삼을 쐈어 여기다. 그 다음에 이제 정의역 원소 이가 쏴보자. 이는 그럼 몇 개 남았지 쏠 수 있는 게? 하나, 둘, 세 개 중에 하나 쏘면 돼. 사는 두 군데 중에 하나 쏘면 돼. 함수가 몇 개 만들어져? 열여덟 개가 만들어지겠어. 이해 가심? 알겠습니까? 자, 고쳐볼까요? 여기까지 스텝 이 전까지죠. 틀린 문제 고쳐볼 시간 줄 테니까 고쳐봅시다.